반갑습니다. 저는 면접과 커리어를 코칭하는 회사 언니고요. 여러분들이 면접 잘 보고 나오셔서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질문 있어요? 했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채용 담당자를 하면서 또 면접관을 하면서 면접 내용은 참 좋았는데 마지막 질문 되게 이상한 거 많이 하셔가지고 탈락하시는 분들을 꽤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질문 세 가지 알려드리니 여러분 면접 가셔서 실수 없이 좋은 면접 보시길 바랄게요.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 먼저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질문 있나요? 이 질문은 왜 하는 걸까요? 후보자에게 당연히 뭐 궁금한 거에 대해서 질문하라는 기회를 주는 것도 맞지만 사실 또 이것도 정말 회사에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 왜냐하면 열정이 많고 내가 이 회사에 정말 입사하고 싶으면 사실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후보자의 열정을 살펴보고 태도를 한번 보려는 의미도 있어요. 질문을 할 때 이 질문 한두 개밖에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이 시간에 무슨 질문을 하는지, 뭐가 제일 궁금했는지 그 질문을 하는 거에 따라서 후보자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반드시 피해야 될 질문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요. 연봉이나 연봉 상승률, 복지정책 같이 금전적인 것과 내 처우와 관련된 질문은 이 자리에서는 무조건 피해주세요. 물론 궁금하니까 당연히 물어볼 수 있죠. 물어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데 맨 처음에 나오는 질문이 한정된 시간 안에서 가장 궁금했던 게 후보자한테 연봉이나 연봉 상승률, 처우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럼 면접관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취업을 하고 이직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물론 돈이 중요하죠. 그러면 질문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냐면 마지막 질문 하실 거 있어요 할 때 질문해야 될 게 아니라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채용 담당자. 아니면 채용 담당자가 없어? 그럼 인사팀한테 물어봐야 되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회사가 만약에 너무 조그매, 회사가 좀 작은 회사라 면접관이 처우까지 다 정한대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언제 물어보냐? 오퍼 때 물어보는 거예요. 처우 협상을 하는 자리에서 물어보면 돼요. 그때 물어봐도 사실 우리 늦지 않잖아요. 어차피 여러분 면접 봐서 목적이 합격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질문 있어요 할 때는 반드시 이 질문은 피하시라고 제가 권유드릴게요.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바로 야근이 많은가요? 워라밸은 좋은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왜냐면 나는 이직할 때, 취업할 때 워라밸이 1순위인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사실 이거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질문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야근 많은가요? 워라밸이 좋은가요? 이 표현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왜 하지 말자 그러냐? 앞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야근 많은가요? 워라밸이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면 면접관들은 또 생각할 때 이렇게 먼저 생각해요. 아, 얘는 취업할 때, 얘는 이직할 때 1순위가 워라밸이네? 그럼 얘는 야근 못한다는 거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 사실 중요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야근 많은가요? 워라밸이란 단어를 쓰지 말고 어떻게 바꿔 말할 수 있어요? 업무 강도는 어떤 편인가요? 이렇게 바꾸어서 물어보세요. 왜 이렇게 바꿔서 물어보냐? 자, 업무 강도가 어떻냐고 그랬지 업무 강도가 세서 힘든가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잖아요. 그냥 단순히 업무 강도가 어떤지 궁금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면접관들이 굉장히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줘요. 아, 일주일에 한두 번은 야근을 하고요. 아, 우리 부서는 야근이 없고요. 한 달에 몇 번 정도는 야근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편견 없이 들어요. 왜? 후보자의 입장에서는 그냥 회사나 이 업무의 특징을 물어본 거예요. 이 사람이 여기서 업무 강도가 센가요? 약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잖아요. 그냥 업무 강도는 어떤 편인가요? 이렇게 객관적으로 물어봤을 때는 면접관들이 편견 없이 대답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야근이나 워라밸 같은 게 정말 궁금하다면 업무 강도는 어떤가요? 이렇게 객관적으로 질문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질문은 바로 제가 이 직무에 적합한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가끔 가다가 이런 질문 하시는 분이 있어요. 면접 잘 봐놓고 면접관 보시기엔 제가 이 직무에 잘 부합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 직무에 잘 맞는 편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후보자분들 가끔가다 있어요. 이 질문은 절대 하시지 말고 절대 피하셔야 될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직무에 지원을 했어. 왜 지원했어? 내가 이 직무에 부합하는 경력이 있고 혹은 부합하는 전공을 가졌고 부합하는 경험이 있어서 지원을 했는데, 면접관 입장에서는 후보자가 와서 자신 있게 이 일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 직무에 적합한가요? 라는 걸 묻는 자체가 본인도 확신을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면접관은 이 후보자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봤을 수도 있어요. 면접 동안 굉장히 잘했어. 그런데 굳이 괜히 제가 이 직무에 적합한가요? 이런 상기를 시킴으로써 면접관이 그런가? 왜 이런 질문을 하지? 그러면 본인이 자신이 없다는 뜻인가? 그럼 생각해보니까 또 그렇게 적합한지 잘 모르겠네. 이렇게 괜히 면접관이 다시 생각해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에서 면접을 잘 못 보신 것 같더라도 혹은 내가 이 직무에 대해서 100% 내가 핏하지는 않더라도 여러분 자신감을 갖고 면접을 보셔야 되고, 이 질문은 굉장히 여러분의 자신감을 떨어뜨려 보이고 여러분이 자신이 없다는 표현으로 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피하셔야 될 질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면접 가셔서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질문 있어요 하실 때 피해야 될 질문 3가지 말씀드렸어요. 제가 면접관으로서 또 채용 담당자로서 면접을 봤을 때 후보자들이 이런 질문, 면접을 잘 봐놓고 이런 질문들을 해서 굉장히 안타까웠던 적이 많았어요. 오늘 요거 3가지 꼭 기억하셔서 면접 보시고 마무리까지 잘 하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회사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